안녕하세요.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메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엑셀 기능 중에 영문을 한글로 자동인식해서 한글로 고쳐주는 언어 교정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아래 표를 보시면 지금 각 회사별로 회사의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중간에 지금 이상한 주소가 보이는데요. 원래는 이 마지막 부분이 제이에스피로 끝나는 주소인데 엑셀 자체에서 이 부분을 한글로 인식해서 정상적으로 지금 주소를 입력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다른 사이트들은 이 하이퍼링크를 클릭해 보시면 정상적으로 지금 연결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이 주소가 잘못되어 있는 부분은 정상적으로 지금 연결이 되지가 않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영한 자동 언어 교정 기능을 끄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방법은 왼쪽 위에 파일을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단에 옵션을 선택하시고 이 왼쪽 위쪽에 언어 교정 기능을 클릭해 주시고 이 자동 고침 옵션에서 여기 보시면 한영 자동 고침이라고 지금 체크가 돼 있어서 저렇게 깨져서 나오게 되는 상황인데요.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엑셀에서 영문이 정상적으로 입력되지 않을 시에 이 영문을 정상적으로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